흔히들 야구의 꽃은 홈런이라고들 말합니다. 야구에서 홈런은 말 그대로 축구의 골 같은 존재감이죠. 당연히 홈런을 많이 칠 수 있는 타자가 최고의 타자라고 칭송받는데요. 사람들은 그런 타자들을 거포라고 부릅니다. 오늘은 거포라는 수식어가 제일 잘 어울리는 타자 박뱅 박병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박병호가 에프에이 재자격을 얻는 올 시즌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은퇴를 발표했습니다. 이천오 년 엘지에서 데뷔한 후 엠엘비에서 뛴 두 시즌을 제외하고 총 열일곱 시즌을 케이비오에서 보낸 레전드 선수인데요. 열일곱 시즌 동안 통산 사백십팔 개 홈런을 때려내고 천이백사십사 타점, 오피에스 영 점 구일사를 기록한 그야말로 거포 중의 거포였습니다. 특히 이승엽과 더불어 케이비오에서 단 두 명만 기록하고 있는 오십 홈런을 두 번이나 때려버린 타자죠. 오십 홈런 달성자는 한국 선수로는 이승엽, 심정수, 박병호 단 세 명밖에 기록하지 못했는데 케이비오에서 가장 많은 홈런을 때린 최정과 조선의 사 번 타자 이대호조차도 오십 홈런 고지를 밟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도 타깃필드 역사상 홈런 비거리 일 위를 기록할 정도로 파워 하나는 정말 진퉁이었죠. 물론 빠른 패스트볼에 대한 대처가 전혀 되지가 않아서 메이저 도전은 실패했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이저 육십이 경기 동안 홈런 열두 개를 기록하긴 했습니다. 맞으면 넘어가는데 도통 맞지를 않아서 문제였죠. 박병호는 사실 고교 시절부터 모두가 주목하는 거포 유망주였습니다. 성남고 시절 고교야구 최초로 사 연타석 홈런을 치며 차세대 거포의 등장을 알리게 되죠. 박병호의 일 차 지명은 당연했고 팀 역사상 한 번도 가지지 못한 거포에 대한 열망이 컸던 엘지 트윈스의 이천오 드래프트 일 차 지명으로 계약금 삼억 삼천만 원에 입단을 합니다. 하지만 역시나 프로의 벽은 높았는데요. 엘지에서 그래도 꾸준히 기회를 받았지만 상무에 가기 전 삼 년 동안의 성적은 그야말로 처참했죠. 타율은 일 할대에 머무르고 홈런은 삼 년 동안 겨우 열일곱 개를 쳤습니다. 제일 잘했던 이천구 년 오피에스가 영 점 칠공사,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겨우 육십삼 점 일이었죠. 이백십삼 타석 동안 삼진을 칠십 개나 당하는 극악의 삼진율을 보여주었습니다. 전역하고 맞이했던 이천십 년 박병호는 퓨처스 리그에서는 스물두 경기 동안 홈런 세 개, 이 루타 아홉 개, 오피에스 일 점 공육이의 미친 활약을 보여주었지만 일 군만 올라왔다 하면 그야말로 삼진 머신이 되었는데요. 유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연속 홈런을 때려내 드디어 포텐이 폭발하나 싶었는데 딱 거기까지였죠. 설상가상으로 시즌 막판 나주환과의 충돌로 팔꿈치 부상을 당해 시즌이 마감되었고 당시 타격 코치였던 서용빈에게 따귀까지 맞았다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여담으로 당시 서용빈은 넓은 잠실구장을 쓴다는 이유로 박병호 등 장타툴이 있는 타자들의 폼을 컨택을 잡겠다며 이리저리 바꾸는 만행을 저질렀는데요. 그 비참한 결과가 바로 박병호였던 거죠. 그리고 이천십일 년 엘지와 히어로즈 두 팀, 아니 프로야구 전체의 역사가 뒤바뀌는 트레이드가 일어납니다. 부상 복귀 후 역시나 전반기에 죽을 쓰고 있던 트레이드 마감일인 칠월 삼십일일 박병호는 심수창과 함께 넥센으로 이 대 이 트레이드가 되었는데 엘지는 넥센의 송신영과 승부 조작범 김성현을 받고 덤으로 이명 계약으로 십오억을 넥센에 얹어주기까지 합니다. 당시 엘지 트윈스는 불펜 난조를 겪고 있었고 암흑기를 깨기 위해 특단의 조치를 내렸던 거죠. 아이러니하게도 송신영은 반 시즌 만에 엘지를 떠났고 김성현은 승부 조작범으로 후에 체포가 됩니다. 반면에 박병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넓은 잠실구장에서 벗어나 부담감을 벗은 박병호는 그야말로 미친듯이 홈런포를 쏘아댔죠. 이천십일 년 후반기 동안 열두 개의 홈런포를 쏘아 올리며 오피에스 영 점 팔구일을 기록하며 엘지 팬들의 뒷목을 잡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김상현이 엘지로 나가면서 홈런 왕과 엠브이피 그리고 우승까지 거머쥐었기에 일명 탈지 효과라는 말까지 생겨나며 엘지 트윈스는 조롱의 대상으로 전락해버리기까지 하죠. 이천십이 년 박병호의 시즌 성적은 어땠을까요? 홈런왕과 타점왕, 장타율 일 위까지 독식하며 시즌 엠브이피와 골든글러브까지 석권해버리는 기염을 토해냅니다. 백삼십삼 경기 전경기 출장하여 삼십일 홈런, 백오 타점, 도루 스무 개, 타율 이 할 구 푼, 오피에스 영 점 구오사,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칠십일, 더블유에이알 육 점 오삼을 기록하며 리그를 지배해버렸죠. 엘지 트윈스에서 지금까지 한 번도 배출하지 못한 홈런 왕과 엠브이피를 받아버리고 작년 오스틴이 기록하기까지 없었던 타점 왕까지 이 년도 안 되어서 먹어버린 겁니다. 한번 불타올랐던 박병호의 불꽃은 이제 kbo 전체를 불살라버리는 지경까지 이르게 되는데요. 이천십삼 년 백이십팔 경기 타율 삼 할 일 푼 팔 리, 삼십칠 개 홈런, 백십칠 타점, 오피에스 일 점 영삼구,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육십구 점 팔, 더블유에이알 육 점 칠팔을 찍으며 또다시 홈런과 타점, 득점, 장타율, 오피에스, 볼넷 일 위에 오르며 이 년 연속 골든글러브의 엠브이피를 수상합니다. 이천십일 년 삼천오백만 원이었던 연봉은 이 년 만에 오억 원으로 깡충 뛰어오르게 되었죠. 이천십사 년, 이천삼 년 이승엽과 심정수 이후로 처음으로 오십 홈런 고지를 오른 타자가 되었고 비록 패배하였지만 생애 첫 한국 시리즈까지 경험하게 됩니다. 오십이 홈런 백이십사 타점으로 홈런왕과 타점왕을 기록하며 시즌 엠브이피 쓰리핏을 하나 짚었지만 팀 동료 서건창의 이백 안타 신기록 임팩트에 밀려 골든글러브 수상에 만족해야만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은 박병호 야구 인생의 커리어 하이 시즌이었는데요. 백사십 경기에 나와 삼 할 사 푼 삼 리, 홈런 오십삼 개, 백사십육 타점, 오피에스 일 점 일오공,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팔십사 점 일, 더블유에이알 팔 점 이공을 기록하며 이승엽을 넘어선 최초의 사 년 연속 홈런왕을 차지하고 이 년 연속 오십 홈런의 금자탑을 쌓아 올렸죠. 이런 괴물 같은 성적을 찍었는데 엠브이피는 직전과 마찬가지로 다른 선수에게 돌아갔는데 엔씨의 털복숭이가 케이비오는 물론 엠브이피에서도 기록하지 못한 사십 사십 클럽에 가입하는 프로야구 역사상 최고의 시즌을 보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박병호는 말 그대로 케이비오를 사 년 동안 그야말로 지배한 것은 틀림이 없었습니다. 이제 그에게 kbo 무대는 좁게만 느껴졌죠. 이천십오 시즌을 마지막으로 메이저리그 포스팅을 신청을 했고 최종적으로 미네소타 트윈스가 천이백팔십오만 달러로 박병호를 낙찰하게 됩니다.
미네소타와 사 플러스 일에 천팔백오십만 달러의 계약을 맺지만 뭐 결과는 다들 아시다시피 단 이 년 만에 국내로 리턴을 하게 되죠. 이천십육 시즌 사월 한 달간 여섯 개의 홈런을 치며 파워는 미국에서도 통한다는 걸 보여줬지만 타율이 이 할 초반대로 처참했고 출루율도 삼 할을 넘지 못했습니다. 결국 마이너리그로 강등되고 부상까지 겹쳐 유월달 이후 다시 메이저 그라운드를 밟지 못한 채 이천십칠 년 말 넥센으로 복귀를 하게 되었죠. 케이비오와 엠엘비의 차이가 너무나도 컸던 걸까요? 박병호는 복귀하자마자 타율 삼 할 사 푼 오 리에 사십삼 홈런 백십이 타점을 쓸어 담으며 케이비오에서는 여전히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죠. 오피에스 일 점 일칠오에 더블유알씨 플러스는 무려 백구십이 점 일을 찍었습니다. 비록 엠브이피는 약재왕과 린드블럼에 밀려 삼 위였지만 만약 약이 없었다면 충분히 엠브이피를 다시 노릴 만한 성적이었죠. 일 루 골든글러브는 당연히 박병호의 차지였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서른세 개의 홈런을 때리며 생애 다섯 번째 홈런왕과 다섯 번째 골든글러브를 수상합니다. 아쉽게도 한국 시리즈에서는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또다시 준우승을 맛봅니다. 생애 첫 에프에이를 앞둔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은 그야말로 박병호에게는 재앙이었습니다. 맞으면 넘어가는 파워는 여전했지만 메이저리그에서와 같이 공을 아예 맞추지를 못하였죠. 그야말로 선풍기처럼 돌리는 삼진 머신이 되었는데 한국 시리즈와 이천십구 프리미어 십이에서의 부진 여파인지 타율은 이 할 초반대를 벗어나지 못했고 출루율과 장타율 모두 급감했는데요. 홈런은 이십 년에 스물한 개, 이십일 년에 스무 개를 치며 맞으면 넘어가긴 했지만 생산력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일 년 더블유에이알 영 점 구오를 찍으며 엘지 시절을 제외하고는 커리어 최악의 한 해를 보내며 첫 에프에이 자격을 취득을 하게 됩니다. Aging curve가 시작돼 보였고 보상금만 이십이억 오천이라 상황이 녹록지는 않아 보였죠. 소속팀과 별다른 진전이 없어 시간이 흐르다 뜬금없이 케이티가 관심을 보인다는 소문이 돌았고 이 소문은 결국 현실이 되어 삼 년 삼십억에 케이티 위즈로 팀을 옮기게 됩니다. 팀의 프랜차이즈 스타를 삼십억이라는 적은 금액에 떠나보냈기에 키움 팬들의 실망과 분노는 극에 달하였는데요. 케이티는 유한준의 은퇴로 인한 베테랑 부재와 지명타자 자리를 박병호로 메꾸는 전략이었죠. 포스팅비로 이미 박병호의 그동안의 연봉 이상을 챙겼던 키움은 보상금 이십이억 오천까지 챙기며 팀의 프랜차이즈 스타를 헌신짝 버리듯 버린 겁니다. 절치부심한 박병호는 케이티에서 첫해 삼십오 홈런을 때려내며 또다시 홈런왕을 차지하며 부활에 성공하였고 타율도 이 할 칠 푼대까지 끌어올리며 오피에스 영 점 구공팔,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사십오 점 팔, 더블유에이알 사 점 육육을 기록합니다. 리그에서 유일하게 삼십 홈런을 넘게 때려내며 역시 거포하면 아직도 박병호가 최고임을 증명해내었죠. 케이티에서 두 번째로 맞은 이천이십삼 년 시즌은 열여덟 개의 홈런과 오피에스 영 점 팔공공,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십팔 점 이, 더블유에이알 이 점 칠오를 찍으며 첫 해보다는 많이 하락한 성적을 기록했는데요. 무엇보다 친정팀과 만난 한국 시리즈에서 병살 세 개 포함 십오 삼진을 당하는 최악의 부진을 보여줍니다. 이 여파가 너무나도 컸던 걸까요?
이천이십사 시즌 전반기에 또다시 죽을 썼고 결국 일 군에서 말소가 되었는데 강백호뿐만 아니라 문상철이 무서운 기세로 박병호의 자리를 치고 올라왔고 자신의 출장 경기가 점점 줄어들자 박병호는 구단에게 트레이드 요청을 해버리죠. 이강철 감독과 케이티 팬들은 극심한 부진 속에서도 중심 타선으로 꾸준히 기회를 주었기에 이러한 박병호의 요청에 실망감을 내비쳤는데요. 오월 이십팔일 결국 삼성의 오재일과 일 대일 빅 트레이드가 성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웬일인가요? 케이티로 온 오재일은 연일 죽을 썼는데 박병호는 연일 홈런포를 가동하며 아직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해내었는데요. 특히 오월 삼십일일 한화전에서 오 대 오 상황에서 김범수의 공을 후려쳐 역전 스리런 홈런을 쏘아올리며 팀 승리의 주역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구월 사일 두산전에서 케이비오에서 단 두 명만이 밟은 사백 홈런 금자탑을 쌓아 올리며 말 그대로 케이비오의 전설이 되어버렸죠. 트레이드 이후 삼성에서만 스무 개의 홈런을 때리며 삼성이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는데 큰 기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역시 가을 야구의 망령은 그를 따라다녔고 한국 시리즈에서 일 할 이 푼 팔 리의 타율을 기록하며 이 년 연속 한국 시리즈 최악의 타율을 기록한 타자로 기록에 남게 되었죠. 에프에이 계약이 만료가 되었기에 삼성과 삼억 팔천만 원의 새 연봉 계약을 하고 이천이십오 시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박병호의 시간은 진짜 끝나가는 듯 보였습니다. 맞으면 넘어가는 장타력은 여전했지만 정확도가 너무 떨어졌는데요. 유월 한 달간은 홈런 여섯 개를 때려내며 반등하는 듯 싶었지만 내복사근 부상을 당해 한 달간 자리를 비우게 되고 부상 복귀 후 성적은 물론 부상까지 계속 겹치며 별 다른 활약을 하지 못한 채 시즌을 마감하였고 플레이오프 오 차전 육 회 대타로 출전한 것을 마지막으로 박병호의 이천이십오 시즌은 아쉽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칠십칠 경기에 나와 홈런 열다섯 개, 타율 일 할 구 푼 구 리, 오피에스 영 점 칠육구를 기록합니다. 시즌이 끝난 후 에프에이로 풀리기에 박병호의 거취에 대해서도 사람들은 관심이 많았는데요. 박병호는 돌연 십일월 삼일 에프에이 시장에 나가지도 않은 채 은퇴를 선언합니다. 그리고 곧바로 키움의 코치로 합류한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추후 알려지길 키움은 박병호에게 영입 의사를 전달하였지만 박병호는 부상과 기량 저하로 인해 이미 은퇴를 결심하고 있었기에 키움에게 코치로 가고 싶다는 의사를 전달했다고 합니다. 열일곱 시즌 동안 통산 사백십팔 홈런, 천이백사십사 타점, 이 할 칠 푼 이 리, 오피에스 영 점 구일사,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삼십팔 점 구, 더블유에이알 오십일 점 사구의 대기록을 남긴 거포 박병호의 야구 인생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박병호는 이승엽이 떠나간 한국 야구의 새로운 거포로서 케이비오를 이끈 대표적인 선수였습니다. 아직도 거포 그리고 홈런 타자라고 하면 박병호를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누구보다 팬 서비스에 진심이었고 그가 키움을 떠날 때 이정후 등 많은 후배들이 아쉬움을 표현할 정도로 인성이 좋기로 유명한 선수였습니다. 여담으로 한 네티즌이 국민 거품 박병호, 일명 국거박이라는 닉네임으로 댓글 테러를 자행했는데 이것이 유명해져 오히려 국민 거포 박병호라고 퍼져나가기도 했는데요. 이천십사 년 조선일보 신문에 비가 내리지 않아 우천 취소가 많이 적었다며 왜 비가 내리지 않는지 질문을 남기기도 하였죠. 메이저리그에서는 큰 임팩트를 남기지 못했지만 박병호가 이천십 년대를 대표했던 최고의 홈런 타자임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박병호 선수의 제이의 인생을 응원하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